자, 함정에 빠지게 될 벌레는 누굴까나?
누가 사냥감인지 결정할 시간이야.
발밑을 봐봐.
부탁이 자연의 섭리를 어지럽히게 두지 않겠어.
戦場。それはよくぞよ。岩をよ。立ち上がれ。モンスター。作戦は指令を受ける。モンスター。
누군가 알아채기 전에 네 시체를 어둠 속에 묻어줄게.
부탁이 뭐야? 부탁이 뭐야? 결정할 겁쟁이들이 먼저 침묵을 깨뜨리는 법이지.
今日はご機嫌斜めなの。ついてないわね。
너무 기다리게 하지 마. 뭘 해야 하는지 잘 알고 있으니까, 뭘 해야 하는지 잘 알고 있으니까 내게 명령하지 마.
천씨의 검술이 이 검에 흐르고 있어요.
大地こそが我が友。
목숨을 빼앗는 그런 일은 하지 않을 거예요.
連綿たる山々となれ。
行くよ。
여기는 아미야.
여기는 무기를 버려라.
누구를 제가 지켜드릴게요. 連綿と死ね。
はいはい、せかさないで。
여기는 아니야.
발밑을 봐봐.
시작한다.
今回の戦術は敵を粉
주저
今回の戦術は敵を粉々に吹き飛ばす。でしょ？
友人たちが祝福をささやいている。私たちの勝利だ、ドクター。